안녕하세요. 아파트 시세 이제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아이정부동산입니다. 둔촌주공 아파트는 서울 강동구에 있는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의 재건축 단지로 약 1만 2천 가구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 단지는 지난해 12월에 일반 분양을 했는데요. 당시에는 큰 관심을 받았지만 청약은 실패했습니다. 초기 계약률이 낮아서 분양시장이 침체됐다는 우려가 있었죠. 그리고 다른 단지들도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자 정부는 올해 1월에 부동산 규제를 풀기로 했습니다. 이게 바로 1.3 대책입니다. 1.3 대책에는 두 가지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는 전매 제한을 완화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실거주 의무를 폐지하는 것입니다. 전매 제한이란 분양받은 주택을 일정 기간 동안 팔 수 없게 하는 규제인데요. 이걸 10년에서 최대 3년으로 줄였습니다. 실거주 의무란 분양받은 주택에 실제로 살아야 하는 기간을 말하는데요. 이걸 아예 없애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투기를 막으면서도 시장을 활성화할 수 있다는 게 정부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1년이 다 되어가는데 결과는 어떨까요? 전매 제한은 풀렸는데 실거주 의무는 그대로입니다. 왜냐하면 전매 제한은 정부가 시행령을 바꾸면 되는데 실거주 의무는 국회가 법을 바꿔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야 간의 의견이 너무 달라서 법안이 국회에서 막혀버렸습니다. 야당은 실거주 의무가 없으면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갭투자가 늘어날 거라고 반대하고 있습니다. 여당은 실거주 의무가 있으면 분양권 거래가 얼어붙고 입주자들이 힘들어할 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약속을 믿고 청약을 넣었다가 낭패를 본 사람들이 많습니다. 실거주 의무가 풀릴 거라고 생각하고 분양받았는데 풀리지 않아서 전세를 못 내고 돈도 못 모으고 들어갈 수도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분양권 시장도 망가졌습니다. 이달 들어 대단지 아파트들의 전매 제한이 풀렸는데 아무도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실거주 의무가 남아있으니까 분양권을 사도 들어갈 수도 없고 팔 수도 없는 거죠. 만약 실거주 의무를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법에 따르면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거주를 못할 경우에는 LH에만 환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부와 국회가 소통하고 협력해야 합니다. 실거주 의무를 완전히 폐지하기보다는 일정한 유예기간이나 예외 조항을 만들어서 입주자들의 사정을 고려해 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시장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규제의 효과와 부작용을 지속적으로 검토하고 필요한 조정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부동산 시장이 안정적으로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서울시 송파구에서 최근 거래된 12개 단지입니다. 직거래는 제외했으며 11월 12월 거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락액 12위 장미 1차. 서울특별시 송파구 신천동 2100세대 28평형 장미 1차가 22년 3월 최고가 21.5억에서 23년 12월 16.4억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5.1억 하락, 23% 하락을 기록하였습니다. 하락액 11위 파크리오. 서울특별시 송파구 신천동 6864세대 33평형 파크리오가 21년 8월 최고가 25.3억에서 23년 11월 19.9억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5.4억 하락, 21% 하락을 기록하였습니다. 하락액 12 파크인수. 서울특별시 송파구 잠실동 24세대 56평형 파크인수가 21년 7월 최고가 17억에서 23년 12월 11.6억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5.4억 하락, 31% 하락을 기록하였습니다. 하락액 9위 올림픽 선수기 자촌 2단지. 서울특별시 송파구 방이동 5540세대 49평형 올림픽 선수기 자촌 2단지가 22년 4월 최고가 31.5억에서 23년 10월 26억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5.5억 하락, 17% 하락을 기록하였습니다. 하락액 8위 리센츠. 서울특별시 송파구 잠실동 5563세대 48평형 리센츠가 22년 6월 최고가 36.5억에서 23년 11월 30.8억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5.7억 하락, 15% 하락을 기록하였습니다. 하락액 7위 올림픽 선수기 자촌 2단지. 서울특별시 송파구 방이동 5540세대 52평형 올림픽 선수기 자촌 2단지가 21년 8월 최고가 31.9억에서 23년 12월 26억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5.9억 하락, 18% 하락을 기록하였습니다. 하락액 6위 헬리오시티. 서울특별시 송파구 가락동 9510세대 33평형 헬리오시티가 21년 10월 최고가 23.8억에서 23년 11월 17.75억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6.05억 하락, 25% 하락을 기록하였습니다. 하락액 5위 파크리오. 서울특별시 송파구 신천동 6864세대 33평형 파크리오가 21년 8월 최고가 25.3억에서 23년 11월 19.2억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6.1억 하락, 24% 하락을 기록하였습니다. 하락액 4위 올림픽 선수기 자촌. 서울특별시 송파구 방이동 5540세대 40평형 올림픽 선수기 자촌이 21년 9월 최고가 26.5억에서 23년 11월 20.3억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6.2억 하락, 23% 하락을 기록하였습니다. 하락액 3위 파크리오. 서울특별시 송파구 신천동 6864세대 33평형 파크리오가 21년 8월 최고가 25.3억에서 23년 10월 19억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6.3억 하락, 24% 하락을 기록하였습니다. 하락액 2위 올림픽 선수기 자촌 2단지. 서울특별시 송파구 방이동 5540세대 34평형 올림픽 선수기 자촌 2단지가 21년 8월 최고가 24.7억에서 23년 12월 18.3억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6.4억 하락, 25% 하락을 기록하였습니다. 하락액 1위 파크리오. 서울특별시 송파구 신천동 6864세대 33평형 파크리오가 21년 8월 최고가 25.3억에서 23년 12월 18.7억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6.6억 하락, 26% 하락을 기록하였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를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